라고 하네요는 또 뭐야? 우석이 39, 54, 64. 39, 5, 4, 6, 4. 오늘은 어떻게 겹치는 문제가 한 문제도 없지?
기역이랑 니은은 뭐 풀 수 있어. 왜냐면 기역이 지금 마이너스 3,
한결이하고 연재도 숙제 질문할 거. 와, 오늘은 어떻게 숙제 질문이 안 겹치냐.
y가 이참에 가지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니은에서
39, 46, 51. 39, 46, 51. 한결이도 64 다행히 겹치고 46 겹쳤고, 64 겹치고 39 겹쳤고 41. 오케이. 한결이 거는 이미 있는 애들 거 다 있다. 64, 39, 오케이, 51. 오케이. 자, 그러면
만약에 이게 너무 어려우면 그냥 분명이랑 이거 풀어가지고
64번 2명이요. 41번 2명이고 39명 2명이네.
이렇게 그냥
39, 41, 64 먼저 하자. 39, 41, 64 이렇게 3개 먼저 끝내줄게. 너는 지금 할 거가 아니잖아. 지금 요거 세 문제 할 동안은 단원 마무리를 하고 있어봐. 아, 너 부등식 활용 및 재지식 걸렸잖아.
여기 니은 있잖아.
그거 고치는 걸로 할까?
네.
차라리 너는 그래. 차라리 이걸 하자. 39번.
그럼 y는 이거니 니은이 마이너스 6인데 얘 넘어가니까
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밑에 거 분모, 위에 거 분자라고 한다면 요렇게 놓고 요렇게 했었으면 다 똑같은 거니까 이건 해가 무수히 많다. 해가 없다라면 여기에 있는 상수항만 다르면 된다고 그랬어. 자, 그러면 요거 요렇게 대각선으로 곱하기 한다면
Y는 2의 해를 가지냐고 뭐라 그랬어? 많다.
그래서 a는 2 아니면 마이너스 2 둘 중에 하나라는 말이야. 그런데 요 녀석 자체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근데 만약에 a가 마이너스 2였다면 a가 마이너스 2면 여기가 2분의 마이너스 1 돼갖고 마이너스 2분의 1로 똑같아져 버리지.
그 n을 찾은 다음에
똑같이 말아야 되는데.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가 아닌 거야. 답은 a는 2.
였다가 잘못했어.
답은 3번이네.
이거 해가 무슨 많다. X와 y는 2의
그래서 5번이라고 해서 틀렸나 보구나. 마이너스가 2가 되면은 여기에다 넣으면은 요거 세 개가 다 똑같아져서 해가 없다가 아니라 해가 무수히 많다가 돼서 그런 거야. 자, 41번. 이것의 그래프는 이것의 그래프와 만나지 않고 요거의 그래프하고는 y축하고 만난다. 그럼 y축하고 만난다고 하니까는 y절편이 똑같다라는 거야. 41번. 그럼 y절편을 먼저 구해보자.
안 되겠다. 여기 하고 맞추면은 곱하기
얘 y절편 구하기 위해서 x 대신에 0 대입할게. 물론 우리가 이해하고 막 해서 익숙한 y는으로 꽂히고 싶긴 하지만은 뭐 그냥 이렇게 해도 되잖아. X 대신에 0 대입해서 y절편 구하면은
평행하고
y는 3분의 2니까 0,3분의 2라는 거지. 오케이? 자,
만나는 거랑 A가 몇 개 나와야 되는
요 점을 지나간다는 거야. Ax 플러스 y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요 점을 지나간다고 그러고요. 4x 마이너스 3y 요거와 그래프하고 만나지 않는다? 평행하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자, 얘 기울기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그냥 해야겠다 뭐. 얘 이항 해야겠다. 그래서 얘한테 기울기 3분의 4. 그러면 y절편이 이거겠다. 기울기가 이거겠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일차함수 식대로 한다면은 요렇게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문제는 우변이 0이고 좌변으로 싹 쏠려 있어. 그럼 얘를 좌변으로 싹 쏠아버려. 그러면
이게 일반적으로 나는
이렇게 해서 좌변을 다 쏠아버리면 가운데 거 y가 똑같이 됐지.
y는 얼마야?
그러니까는 a값 b값은 마이너스 3분의 4, b는 마이너스 3분의 2. 그래서 문제 a 더하기 b 마이너스 2.
돌 사이니까 좌표가 우리가
64.
Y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딱 y축에서 만나는 거야. 여기 Y축에서 만나는 두 점 사이의
도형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얘가 그럼 Y에서 5cm 되는 거 아닙니까? 얘가 Y좌표 얼마야? 1. 얘는 2. 그럼 1이 여기 있을 수 있고 2가 여기 있을 수 있고 2가 이 아래에 있을 수 있잖아. 그렇잖아? 그럼 여기가 3일 여기가 얼마야? 5. 여기는 얼마야?
요 그래프가 있는데 y는 mx 요렇게 해서 요 삼각형을 2등분한데
얘랑 얘랑 하나씩.
x좌표 y좌표가 뭐 아무것도 안 나왔지? 자, 얘가 y가 2라고 하니까 여기가 지금 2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2면 y랑 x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2야. 그리고 y가 2잖아. 그럼 여기가 4야. 내가 그래프를 좀 이상하게 그려놨네. 그렇다면 요 파란색 선이 요 하얀 선을 2등분 한다면은 2하고 4 사이 여기가 딱 정중앙 3이면 되겠지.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뭐가 되는 거냐? 3,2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 3,2를 대입. 그러면 뭐냐? Y는 3m, m은 3분의 2. 이렇게 해서 일단 39, 41, 64 이렇게 세 문제 일단 끝내고요. 그 다음에 또 겹치는 거가 어? 지금 한결이가 질문한 건 다 끝나버렸네? 한결이 거 끝났네 버렸네 아예. 그리고 연재가 46번 질문이고 39, 51을 했으니까는 응? 51? 51번 질문 받아줘야겠다. 51도 두 명이구나. 51도 해줄게. 51은 요만큼으로 안 되겠구나. 자, 그러면 51 해주고 54, 46, 59가 남았는데 너 몇 개 정도 남았어?
저
아직 몇 개 남았냐? 하나?
두 개 남았네요.
두 개? 알았어. 자, 일단 51번. 요것의 그래프가 1, 2, 3, 4번면을 모두 지나가기 위해서 m값의 범위를 구하여라나 마찬가지네. 자, 자, 얘가 1, 2, 3, 4분면을 지나가는데 1, 2, 3, 4분면 1, 2, 3이니까 요렇게 돼야 된다는 이야기네. 그럼 요 그래프가 요렇게 되려면, 요 그래프가 요렇게 되려면 기울기도 양수가 돼야 되고 y절편도 양수가 돼야 되지. 자, 그럼 요거를 여기 문제식에다가 대입한다면 이걸 싹 지워버려도 되고 m-1이라고 하는 기울기가 양수니까 m은 1보다 커. Y절편 마이너스 2m 플러스 4가 양수. 그럼 나 암산 못해가지고 2m이 마이너스 4가 되니까 m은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이렇게 되네. 그래가지고 m은 2보다는 작고 1보다 크다고. A 더하기 B 3.
근데 이건 뭐예요? 야, 그리고
자, 51 한 다음에 이제 54번 질문 받을게. 교점이 4, 4분면 위에 있다. 4, 4분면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이야기네. X 플러스 y는 m, x 마이너스 y는 2. 자, 교점이라고 하는 거는 연립방정식 답이라고 했어. 얘를 연립방정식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은 두 개씩을 더하면 이렇게 되지요. 그러면은 y는 x 대신에 이걸 대입해봐. 해볼까? X 빼기 y는 2. 그렇다면은 y는 2분의 m 플러스 2 빼기 2니까 빼기 2라고 하는 거는 2분의 4. 그럼 얘가 2분의 m 빼기 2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요 점 x좌표는 2분의 m 플러스 2고 y좌표는 2분의 m 마이너스 2인데 이 그래프가 4, 4분면의 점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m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이걸 해보자. 2분의 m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 x좌표로 보자면 m 플러스 2가 2를 곱해도 0이고 m은 마이너스 2가 되고 y좌표 2분의 m 마이너스 2가 음수다. m 마이너스 2가 음수다. M은 2보다 작다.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공통된 범위가 m은 2보다는 작은데 마이너스 2보다 크다. 그치? 이게 범위를 구하시오니까 이거가 답이지. 자, 몇 개 남았어? 아직 하나? 아직 한 문제 더 해줘도 되겠구나. 자, 46번 질문. 1,3이랑 2,2라는 점이 있다. 1,3이랑 그 다음에 2,2, 2,2라는 요 선분 A, B가 있는데 y는 AX, y는 AX는 정비례 그래프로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 선분이랑 만나려면 아무리 서봤자 요것보다 서면 안 돼. 그리고 아무리 누워봤자 얘보다 누우면 안 돼. 그래서 이걸 때 기울기 0,0이랑 1,3이랑의 얘 기울기야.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 요거 6이 아니라 0, 3이다. 0이다. 자, 얘 0,0이랑 2,2의 기울기 X 증가량, Y 증가량. 그래서 1과 3 사이. 4번.
자, 이렇게 해서 숙제 질문은 53번도 질문이야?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 앞에 거 한번 봐볼게. 체력별 지금 요거 고치고 있었지?
네.
173알이 됐고, 뭐야? 그 다음에 49?
네.
맞았고, 그 다음에
2번 이렇게.
오케이 맞았고.
그리고 이거 풀면 되고 이거 풀면 돼요.
오냐. 자, 53번 해줄게. 일단 요거 했으니까. <clears throat> 요거 많이 지웠네. 요거 많이 지워졌네. 46번도 해줬으니까 지워버리자. 46, 53. 그다음 53, 59 이렇게 두 개만 하면 된다 이제. 마이 콤마 마3을 지나고 2, 4분면을 지나지 않은 기울기의 최대값 마이 콤마 마3? 마이 콤마 마3을 한번 찍어보자. 마이 콤마 마3 요 점을 지나는데 여기 2, 4분면을 안 지나갈래? 그렇다면은 아무리 서봤자 얘보다 더 서면 안 되지. 얘보다 더 서면은 조금이라도 여기를 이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지나갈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여기만큼이라도. 알아들었냐? 그러니까 얘가 아무리 서봤자 여기 0,0까지만 올라가서 해야 돼. 그래서 여기 마이 콤마 마3 여기 0,0 얘 기울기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 3. 그러니까 아무리 커봤자 3이야. 그리고 누워봤자 얘보다 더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돼야 되지. 얘보다 더 누워갖고 요렇게라도 된다고 치면, 하다못해 요렇게라도 된다고 치면 여기에서 2사분면을 지나갈 거 아니냐. 오케이? 얘가 이렇게 더 누워진다면 여기서 2사분면 지나가니까 이렇게 돼도 안 돼서 딱 여기 노란색 선까지라는 거야. 요 노란색 선의 기울기는 뭔데? 없어. 0이야. X축과 평행하면 기울기가 0이야.
아, 문제는 기울기의 최대값만 구하는 거구나. 어? 왜 기울기가 3이지? 2분의 3인데? 그치? 그래서 기울기는 0부터 2분의 3인데 최대값을 구하라니까 얘가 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59번. 자, 요새 두형에 쌓은 넓이를 구하여라. 자, 연재는 이제 사진 보냈을까? 안 보냈을까? 모르겠다. 지금 내가 오케이. 오, 열렸어. 다행이다. 지금 내가 59번 딴 거 해줄 동안에 연재는 내신 사진 찍어 좀 보내줘봐. 그리고 우석이하고 한결이 같은 경우는 뭐 내신을 미리 풀던지 아니면은 단원 마무리를 미리 풀던지.
이게 y랑
바꾸자. 우리가 익숙한 대로. 노란색으로 할게. Y는 마이너스 5, y는 x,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요렇게. 오케이? 그럼 요거 세 개의 직선 그리지. Y가 마이너스 5니까 대충 좀 위에다가 그려야 되네. 자, 여기 y 마이너스 5가 있고요. y는 x, x야. 여기가 원점 이렇게 쳐버리자. 그러니까 y는 x, 2x 빼기 3, y절편이 여기가 마이너스 3점 해놓고 x절편은 얼마가 되냐? 마이너스 2분의 3. 그럼 대충 요점에다가 해놔서 요렇게 해야 되겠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밑변의 길이 여기 점의 좌표는 이거하고 이거하고의 교점이야. 오케이? 얘하고 얘하고 교점, 즉 연립하라고. 얘가 이거고 얘가 이거지. 그럼 x좌표가 마이너스 5지.
Y는 x 마이너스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5. 그리고 여기에 x좌표, 그래야지 여기에 밑변의 길이가 나올 거 아니냐? 여기에 x좌표는 여기에서 y가 마이너스 5일 때야. Y가 마이너스 5일 때면 얼마냐? 마이너스 5는 1. X좌표가 1일 때. 그러면은 밑변의 길이는 마오부터 1까지 6이 되는 거지. 그럼 높이는 얘 y좌표를 5에서 빼기 하면 될 거 아니냐. 얘 y좌표 어떻게 구해? 요 두 개 직선의 교점이야. 얘하고 얘하고의 교점이야. 얼마냐? Y가 x라고 했으니까 y 대신에 x를 대입해서 x가 마일이네. 그러면 여기 x가 마일이래. 그렇다면 요 직선 위에 있는 거기다가 x가 마일이니까 y도 마일이지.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높이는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1까지잖냐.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1까지니까 높이는 4. 넓이는 12.